자, 이제 공부를 좀 해봤던 사람들은 조금 접근이 다르네. 근데 이까지는 들어봤어 라고 할 겁니다. 왜냐하면 외국 교과서에는 없지만 우리나라 교과서에는 운동을 VT 그래프로 표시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는 배웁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만 VT 그래프 그리고 다 수식으로 풀어요. 특히 중력장 운동은 다 수식으로 풉니다. 근데 저는 중력장 운동까지 이제 그래프로 풀어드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아요, 방법은. 자, 그러면 운동은 관계식 A equal V equal S equal로 전개되는 그 관계식 혹은 VT 그래프를 기본으로 푼다까지는 다 됐고 그게 총론입니다. 그걸 적용해보는 게 어디라고요? 중력장 운동. 이걸 하는 이유는 우리 주변에서 가장 흔한 운동이에요. 관찰을 제일 많이 하고 인류 역사에서 제일 오랫동안 관찰당한 운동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답을 내고 싶어서 역학이라는 게 발전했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배우는데 의미만 잘 보면 돼요. 중력장, 장이라는 게 뭐죠? 마당장자, 그리고 우리말로는 영어로는 필드라고 합니다. 중력이 작용하고 있는 그 공간이라고 얘기해요. 그럼 거기서 중력, 힘이 미치고 있습니다. 힘은 물체마다 다른 힘을 받죠. 중력으로부터 제가 받는 힘, 여러분들이 받는 힘이 다 다릅니다만 그걸 표준화시키면 지표면에 있는 모든 물체 몇 킬로? 단위 질량당 받는 힘은 다 똑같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힘이 미치고 있는 그 공간은 힘으로 표시하지 않고 뭐라고요? 단위 질량당이라고 하는 표준화시킨 힘의 얘기로 풀어냅니다. 그걸 뭐라 불러요? A. 힘은 힘인데 단위 질량당 작용하는 것. 그럼 이게 여러 버전이 있을 건데 중력이라, gravity, gravitation이라고 하니까 G라 쓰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G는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뭐요? 지표면이면 9.8, 질량당 9.8 뉴턴이 작용하고 달로 가면 그게 6분의 1, 뭐 화성으로 가면 그거보다 조금 더 작은 값, 이렇게 해서 공간의 장의 종류에 따라서 질량당 받는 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중력장이라는 거는 G로 나타내는데 G 값이 크면 클수록 이 공간에 질량 하나당 작용하는 힘이 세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장이 세냐 약하냐를 표시하는 게 중력 가속도라는 겁니다. 그럼 말은 중력 가속도지만 우리한테는 뭐예요? 작용하고 있는 힘의 크기라고 봐도 돼요. 이해됩니까? 그럼 이게 기본이고, 그 다음에 초기 조건은 정해져 있는 거지요. 원래 운동을 한다고 했고, 그럼 제일 처음에 어떤 운동을 했느냐? 여러분들이 내가 왜 태어난지를 의심하지 않는 것처럼 운동도 이전에 어떻게 해서 V0가 됐는지 10m/s가 됐는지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밀어서 왔는지 누군가 뿅 하면서 만들었는지 몰라요. 어쨌든 시작하는 순간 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는 우리가 따질 수 없는 영역을 보지 않고 그냥 눈에 보이는 그 순간부터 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은 뭐예요? V0만 볼 수 있어요. 역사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그전은 선사시대죠. 그럼 이 이후에 운동이 어떻게 되느냐를 기술하고 싶은 거지요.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건 이겁니다. 자, 태어나기를 V0로 되어 있고 그게 G라는 공간에서 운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제 앞으로 변화가 일어나겠죠. 요 두 개를 합쳐서 V0와 G, 요걸 초기 조건이라고 합니다. 그럼 요 조건에 따라서 여러 종류의 중력장 운동이 가능한데 G는 당연히 하나일 텐데 V0가 몇 개냐 따라 달라지겠죠. 그 둘 다 벡터지요. 일로 움직이느냐 절로 움직이느냐 다르고 밑으로 힘을 받느냐 위로 힘을 받느냐가 다 다르니까 중력 혹은 중력 가속도 질량당 받는 힘은 벡터입니다. V도 당연히 벡터지요. 따라서 이 둘의 관계에 따라서 총 5가지가 나옵니다. 잘 보세요. 처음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가만히 떨어뜨립니다. 뭐예요? 자유낙하라 부르고 V0와 A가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제로고 얘는 G다. 근데 밑으로 안 떨어뜨리고 위로 쫙 던졌다. 뭐라 불러요? 연직 중력 방향에 대해서 위로 던졌다. 그럼 초속도는요? V0였습니다. 왜? 운동은 V가 대빵이니까. 그럼 위로 던졌으면 G는 어떻게 돼요? 아래쪽이죠. 아까는 G를 플러스 썼는데 여기는 플러스 방향을 위쪽이라 설정을 했어요. 왜요? 물리 약속입니다. V가 방향, 운동 방향을 결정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위로 던졌다니까 위쪽이 플러스죠. 잘 생각해보면 자연계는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이 없어요. 내가 이쪽을 플러스라 한다면 if 이쪽이 마이너스죠. 내가 이쪽을 플러스로 한다면 이쪽이 마이너스가 됩니다. 여기는 없으니까 그냥 니 플러스 해라. 마이너스 돼요. 근데 있으니까 이쪽을 플러스를 했으니까 G는 마이너스 G를 써요. 그럼 이쪽 말고 밑으로 던지면 또 V가 있으니까 그쪽을 V0 했는데 같은 방향이죠. 그래서 이건 G라 써요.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가만히 떨어뜨리고 위아래 그럼 이렇게 움직이는 거 끝났는데 옆으로 던지면요. 딱 수직으로 딱 던지는 거. 이걸 연직 하방이라 부르고 얘들을 수평 투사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거는 방향 어떻게 써야 될까? V는요? V0일까요? 아닐까요? 아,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이 운동은 아래 위로도 작용하고 좌우로도 작용하죠. 아래 위로는 G가 운동이 변하고 좌우로는 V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는 XY를 갈라야 돼요. 여기도 XY를 갈라야 돼요. 그럼 X방향으로는 V0가 있지만 Y 방향으로는 없는 겁니다. 수직은, 서로 수직은 관계 안 함을 뜻합니다. 그럼 G는 밑으로 있으니까는 Y 방향으로 있는데 여기는 없어요. Y 방향 없으니까 그쪽을 그냥 G 혼자 플러스로 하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면 얘들 말고 제일 애매한 거, 삐딱하게 수평 방향에서 세타로 던졌다 라고 하면은 또 V0와 A가 나뉠 텐데 또 XY, XY로 나뉘겠죠. 그럼 X 방향으로는 이 V0 중에서 이쪽 성분이니까 얼마요? 네, 코사인. 여기는 V0 사인. 당연히 가속도는 수직 방향만 있으니까 여기는 0, 여기는 위로 던졌다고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G라고 써야 되겠죠. 그럼 이 관계, 이 초기 조건들을 아까 구했던 관계식에다가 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럼 여기다 뭐만 바꾸면 됩니까? 얘가 G로 바뀌니까 얘도 G로 바뀌고 얘도 G로 바뀐다 하면 다 그만입니다. 그러면은 이동한 거리, 우리는 이거 보통 이동한 높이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전부 다 중력 방향으로 이동한 거니까. 그럼 이렇게 해서 풀어내면 돼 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풀이고, 왜 이렇게만 풀어야 돼? 그래프로 그리면 안 되나? 그럼 그리면 돼요. 어떻게 해요? 얘들은 아래 위로만 움직이니까 VT 그래프도 VY만 그리면 돼요. 그러면 처음에는 없고 플러스니까 얘들은 이런 그래프가 될 겁니다. 얘들은 어떻게 해요? 처음에 플러스인데 마이너스로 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위에 출발해서 내려가겠죠. 얘들은요, 위에 출발해서 위로 올라가는 거라서 이거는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자, 여기서 이 기울기의 플러스 마이너스는 다르지만은 크기는 똑같기 때문에 이 세타와 이 세타가 서로 같아요. 그죠? 그러면 요게 만약에 1초가 걸린 곳이면 변화가 G니까 여기는 G가 될 테고, 여기가 2초가 걸린 곳이면은 여기가 2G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게 G였다면은 없어질 때 1초에 G씩 없어지니까 여기 몇 초 걸려요? 1. 만약에 이게 이 위에서 출발했다고 치면 2G에서 출발했다면 몇 초 만에 빵이 돼요? 2초. 그러니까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을 뭐라 부를까요?
각도가 똑같아요. 직각이고 각도가 똑같은 두 삼각형을 닮았다고 하죠. 닮은 꼴. 그 중에 한 변만이라도 같으면 나머지 세 변 넓이까지 다 같아지니까 그걸 뭐라 불러요? 너무 오래됐나요? 합동. 그죠? 그래서 이 두 개는 모양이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게 아주 중요한 특징이고요. 그럼 얘도 올라가죠. 그럼 얘하고 얘는요? 어떻게 할까요? X 따로 Y 따로 돼 있으니까 X, Y는 뭐라고 했습니까? 서로 상관 안 함입니다. 그럼 어떻게 그려야 되는데? 네? 두 층을 따로따로 그려야 돼요. VX 따로 VY 따로. 근데 시간은 공통이라서 2층 구조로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그럼 X는 값이 있는데 기울기가 0. 옆으로 B. Y는 0에 출발해가지고 플러스 이렇게 그리죠. 그럼 뭔가 이벤트 이 순간 하면은 요 흐름이 나오죠. 그럼 요건 뭔데요? 수평으로 이동한 거리, 이거는 수직으로 이동한 거리 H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여기 넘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뭐 마찬가지 그려보죠. VX, VY. 처음에는 있고 B, 여기는 처음에 양수였다가 밑으로 쫙. 그럼 이게 요 지점이 의미가 있겠죠. 아까도 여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뭔 얘기예요? V가 0이 되는 거니까 이게 최고점까지 올라간 높이 이런 게 나오겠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건 최고점, 그때까지 높이. 그럼 그 이동한 거리. 그죠? 네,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나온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의미 있는 두 가지를 끄집어내 보면 값으로 보면 VT 그래프에서 의미가 딱 나옵니다. 이렇게 가건 이렇게 가건 그래프가 전부 다 모양이 어떻게 해요? 닮았습니다. 닮았기 때문에 하나는 직각, 하나는 세타로 무조건 닮았으니까 한 값이라도 같으면 나머지 다 똑같게 돼 있죠. 자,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와 그 다음에 한 값이라도 같으면 다 똑같으니까 S와 S, V0, T 뭐 이렇게 해볼까요? 순서가 이상하다. 그래프로는 이런 닮은 꼴 혹은 합동의 의미가 있고 값으로 보면 T와 가로축, 세로축, 넓이 H죠. 요것들 중에 하나만 같아도 나머지 두 개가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아주 난감한 군대에서 선임이 혹은 선배가 후배한테 1,000원짜리 주고 초코파이 한 통과 잔돈 500원 남겨와 하는 거하고 난감함이 똑같습니다. 한 개밖에 안 줬는데 두 개를 구하라는 거죠. 그죠? 배보다 배꼽이 커요. 근데 가능해요. 뭔 말일까요? 만약 이걸 먼저 주는 거, T초 동안 자유낙하했다라고 한다면 이건 자유낙하에서 많이 나옵니다. T초 동안 자유낙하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은 T초 동안 되면 속도는 VT가 되고요. 넓이는요, 2분의 1 GT제곱이 되겠죠. 아까 공식에서 V0가 없는 상태라고 하면은 V는 GT, 그죠? H는 2분의 1 GT제곱이다. 그래프로 봐도 되고 요 공식을 넣어도 됩니다. 근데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뭐 굳이 안 외워도 요거 가지고 그냥 바로 넣으면 되니까 쉬워요. 근데 똑같은 자유낙하인데 H만큼 자유낙하했다라고 나와요. 그럼 H만큼 자유낙하했다라고 나오면 다시 이걸 돌려서 T가 나오죠. 루트 어떻게요? G분의 2H. 그럼 여기다 G를 곱해주면 되니까 루트 2GH. 뭔가 한 바퀴 돌아가니까는 바로바로 생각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필히 외워야 돼요. 자, H만큼 자유낙하했다. 그럼 루트 G분의 2H 시간이고요. 루트 2GH 하면은 그때 속력에 해당합니다. 그래프로 보면 이만큼의 H라면은 어떻게 해요? 여기하고 여기하고가 T와 GT가 나오니까 이거는 루트 G분의 2H 루트 2GH로 딱 떨어진다라고 외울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 하나가 여기 있는데 연직 상방운동 위로 던진 거예요. 그러면 제일 처음에 V0를 빵 던졌어요. 그럼 이 그래프가 나오죠. 그럼 몇 초 만에 빵이 되느냐? 어떻게 해서요? 양쪽에 대응되는 게 아주 중요한 건 여기 G짜리가 있고 여기에 있는 숫자가 여기 숫자하고 똑같아지죠. 여기 있는 숫자가 여기 있는 숫자하고 똑같아집니다. V 중에서 얼마를 떼면? G를 떼면 꼭대기에 올라갈 때 걸린 시간입니다. 느낌이 안 오면 이걸 생각해 보세요. 자, 자판기 200원짜리 자판기입니다. 1000원 들고 가요. 몇 잔 나와요? 7장? 먹고 또 빼고 또 먹어야 하나? 5잔 나오잖아요. 그죠? 500원 들고 가서 100원짜리 오락 몇 판이에요? 5판. 바로바로 나오죠. 그 덩어리로 나온 거 똑같습니다. 자, V0 던졌어요. 1초에 얼마씩 없어져요? G씩. 그럼 V0 안에 G가 몇 개 들어갔는지를 찾으면 몇 초 걸리느냐가 나오죠. 그래서 어떻게 나옵니까? 네, G분의 V0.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는 높이를 구하려면은 여기서 V0t 마이너스 2분의 1 GT를 해야 되지만 알고 보니 이 넓이나 올라간 넓이나 똑같은 거예요. 연직 상방에서 올라간 거나 그때부터 출발해서 내려온 거나 시간은 똑같은데 연직 상방이고 자유낙하죠.
따라서 V0t-2분의 1 GT제곱 연직 상방으로 하지 말고 그냥 자연학하로 하면 이 시간을 집어넣으면 돼요. 2분의 1 G 해놓고 G분의 V0의 제곱으로 하는 게 더 낫습니다. 괄호 풀지 않고요. 여기다가 T를 구한 걸 집어넣었다는 겁니다. T는 쉽게 구하니까. 그래서 이것도 배웁니다. 두 개 정도는 더 배워요. 자, 세 개와 두 개, 총 5개만 외우면은 중력장 운동까지 포함한 모든 문제가 풀린다. 제가 설명해 드린 겁니다. 자, 이 표에서 우리가 건재를 보면은 똑같이 운동 푸는 것처럼 하면 되겠네? 조금 복잡한 거는 2층 구조로 가네. 근데 이 시간이 똑같으니까 선 하나 그어서 아래 위로 그림을 그려 나가다 보면 금방금방 구하겠네 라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필기하고 예제 한번 풀어볼까요?